실외기 송복련. 아파트 창밖에 주렁주렁 달린 잎들 제 끓는 속 한석구 바깥으로 뿜어내며 줄을 섰다. 징징거리는 목소리와 더운 입김에 숨이 턱턱 막힌다. 여름이 절정으로 가고 있을 때 들끓던 언어들과 그의 찡그린 얼굴이 탁본되어 나온다. 포화 상태다. 버튼을 누르자 한바탕 뜨거운 뭉치들이 깃털처럼 빠져나가고 등 뒤에서 증오는 먼지처럼 쌓여 끝내 불이 붙는다. 언제나 당신이 바라보는 반대편에서 냉매를 품고 살던 날, 문틈으로 새드는 목소리에도 귀를 틀어막았다. 문을 잠그고 너의 방문을 두드리지 않은 채 압축과 팽창으로 반복되던 감정을 모두 내보냈다. 열기가 증발되자 얼음이 된다. 빌딩 사이로 서늘한 달이 뜨는 지금은 아니 그리운 계절. 둘러앉은 식탁에서 뜨끈한 국물 들이키는 소리 들으며 내 가슴에 손을 얹어 심장 박동을 느껴보고 싶어 얼음새 꽃을 기다린다.